지난 주일에 요나서 일 장을 살펴봤죠. 니느웨로 가야 했지만 다시스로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이방인들에게, 배를 탄 사람들에게 책망을 듣는 장면까지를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도 여러분이 잘 아시겠죠. 일 장의 마지막 구절이기도 하고 또 거기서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 내용까지인데요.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죠. 그리고는 큰 물고기가 나타나서 요나를 삼켰다. 그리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회심하는, 회개하는, 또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렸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고기는 갑자기 나타난 물고기가 아니죠. 뭐 고래가 되었든지 뭐 어떤 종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갑자기 나타난, 우연히 그 바다를 건너던 물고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요나를 추격하라고 보내신 그런 물고기가 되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십칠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그랬습니다. 예비하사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우연히 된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행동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쉽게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굴복시키셔서라도, 때로는 큰 바다를 보내, 큰 풍랑을 보내셔서 바다에 빠뜨리실 뿐만 아니라 또한 물고기 뱃속에 넣으실 정도까지도 굴복시키셔서 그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행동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왜 부드럽게 타이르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실까요? 하나님이 무자비하신 폭군이기 때문인가요? 하나님께서 인정도 없으신 그런 분이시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강요를 통해서 사랑을 이루시기 때문이죠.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강요를 통해서 나로 하여금 어떻게 저항할 수도 없을 만큼 강권적인 힘으로 굴복시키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사랑을, 그분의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면 제가 국민학교 오 학년 아니면은 뭐 육 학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 여하튼 뭐 그 정도 되었을 때 뭔가를 잘못 마셨습니다.
저는 어, 감기약인 줄 알고, 옛날에 보면 뭐 판콜에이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물약 같은 건 줄 알고 그거를 마셨는데 정확하게 뭘 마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제 기억에는 없고 독극물은 아닌 것 같고, 그러나 마시는 순간 야, 이거 큰일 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소리를 쳤더니 저희 아버지가 그 약병을 보고는 저를 등에 업고, 저희 아버지가 등에 업고 저를 근처 병원까지 달려가셨습니다. 응급실로 갔어요. 뭐 저는 잘 모르죠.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간호사가 네다섯 명 정도가 오더니 제 팔다리를 꽉 붙들더라고요. 그리고는 머리까지 사정없이 잡고는 제 입을 벌려서 아주 굵은 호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호스 아시죠? 호스를 딱 집어넣더니 하여튼 뭐 느낌이 한 십 미터는 되는 그러한 호스인데 그건 완전 제 느낌이고, 그 호스 구멍으로 물을 붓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뭘 하는 거죠? 소위 말해 이제 위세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제가 어린 나이에 뭐 오 학년, 육 학년 어, 뭐 이런 일을 뭐 경험을 해봤겠습니까? 이런 일을 상상이나 해봤겠어요? 그러니까 뭐 저한테는 몰고문과 다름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막 요동을 치고 막 견딜 수 없어가지고 또 무섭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뭐 걱정되기도 하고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상상하실 수 있다시피 제 위를 다 세척하고 뭐 온 사방에 물이 튀고, 제 기억 속에 있는 거는 밥알이 시퍼렇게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가 좀 잘못된 아주 좋지 않은 그런 걸 먹은 거죠. 그런 걸 마신 거예요. 제 생각에 그때 제 아이큐가 한 오는 떨어지지 않았을까? 예, 그 전까지는 굉장히 총명했던 것 같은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아이큐가 좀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제 기억 속에서는 간호사에게 잡아 이렇게 말했던 의사의 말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강요받는 상태, 강권적으로 제 몸을 뒤틀 수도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의사는 저를 치료할 수 있고 내 안에, 내 위 속에 잘못 마신 어떠한 뭔가를 끄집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 순간 저를 짓누르던 강압적인 힘은 폭력이 아니라 치료의 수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때로 이렇게 강권하십니다. 그것이 만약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다시 되돌이킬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요하십니다. 하나님의 힘을 사용하십니다. 예수 믿기 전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은 완고한 무신론자였죠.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자신에게 다가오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야, 내가 완강히 믿기를 거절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신이 나에게 점점 다가오는구나, 나에게 뭔가 좀 말하고 있구나, 이 사실을 느끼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 완전히 굴복하기까지 무려 칠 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칠 년 동안 아, 교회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성경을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하나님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만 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되는데요. 이분이 쓴 글 중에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라고 하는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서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썼습니다. 방에 혼자 있을 때 그토록 피하고 싶어 했던 그분이 꾸준히 한치의 양보도 없이 다가오시는 것을 밤마다 느껴야 했던 내 처지를 상상해 보기 바란다. 아, 이런 걸 그걸 느꼈으면 그냥 진작에 믿고 말지. 뭐하러 자존심을 피우고 뭐하러 완강히 거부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하나님은 얼마나 겸손하신지 그의 준엄함은 인간의 온엄함보다 따뜻하다. 그의 강요는 우리를 해방시키신다. 그분의 강요는 우리를 해방시키신다. 이렇게 썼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도 마찬가지일 거다 생각합니다. 요나는 자기 행동을 반성하고 회심의 기도를 비로소 드리게 되지요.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자, 요나가 자기가 지금 있는 곳을 어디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스올의 뱃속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스올은 뭐예요? 스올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지옥하고는 좀 다릅니다. 지옥은 심판이 결정이 되어서 고통을 받는 장소를 의미하는 것인데 스올은 그 상태는 아닌 걸로 보여요. 스올을 우리식으로 말해보면 죽은 사람이 모인 곳, 이렇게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죽은 것과 매 한 가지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나 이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 오히려 그에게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다시 슬라이드를 띄워주시면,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이렇게 그가 말하고 있어요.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면 기도하지 않았을 거라는 말이죠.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면, 내 뒤로 풍랑이 몰아치지 않았다면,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서 일 장에 따르면 여러분 지난주 설교 내용이나 또 요나서 일 장의 내용을 기억하시면 좋겠는데, 엄청난 풍랑이 몰아치지 않았습니까? 배가 이리저리 흔들렸고 배 밑창을 두들릴 때도 요나는 잠이 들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 그때 잠들었었어요. 깨어난 후에도 마찬가지이죠. 배 안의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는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려달라 비명하며 기도할 때도 요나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선원들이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질 때도 요나는 살려달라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어요. 오죽하면 선장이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요나서 일 장 육 절인데, 자는 자여, 자는 자여 어찌함이니까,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자는 자여 이렇게 불리는 게 맞는 이야기예요? 기도하는 자여 이렇게 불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난과 풍랑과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기도하는 자여, 기도에 무릎을 꿇는 자여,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여, 이와 같은 말이 선지자에게는 적합해 보입니다만, 아니 지금 선장이 기, 기도하는 자여 이렇게 부르지 않고 자는 자여, 잠들어 있는 자여, 이런 상황에도 아무 문제를 못 느끼고 문제의식 없이 잠만 자는 자여, 이와 같은 책망과 비난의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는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 것인데요. 고난의 유익함, 또 고난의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손양원 목사님. 이분이 사랑의 원자탄으로 불리는 분인데 이분이 그런 체험을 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분의 기도시 하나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빈 방에 홀로 앉으니 고독이 몰려오네. 성삼위 함께 거하시니 모두 함께 내 식구가 되었네. 온갖 고난이요 올 테면 다 오노라. 괴로움 중에 진리를 모두 체험하리라. 참 얼마나 정겨운지 모르겠습니다. 빈방, 아멘, 예, 감옥이겠지요. 빈방이라고 말하는 건 감옥 같은데, 자, 고독이 몰려왔을 때는 혼자 있는 것처럼 여겨졌어요. 그러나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면서 뭐라고 말하죠? 모두 함께 내 식구가 되었네. 아내가 떠나간 다음에 나 혼자 사는 것 같은데 내 식구가 되었네. 정든 남편이 먼저 세상 떠났는데 알고 보니 내 식구가 되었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온갖 고난이여 올 테면 오너라 환영하고 있어요. 괴로움 중에 진리를 모두 체험하리라. 고난의 유익이죠. 과거에는 머리로서만 깨달았으나 오히려 감옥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진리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 때문일 텐데요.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나서 이 장 내용을 보시면 탄원시가 아닙니다. 그는 기도의 내용에서 비명을 지르면서 살려달라 그와 같이 기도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있어요. 물론 여러분 삼 절과 오 절과 육 절 보시면 당시에 그가 겪고 있던 곤경 그리고 시련과 괴로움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제가 읽어보면 깊은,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져졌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아싸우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러나 사 절도 보시죠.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또 구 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이전의 모습이 사라졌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던 모습. 네, 하나님께서 너는 일어나 다시스로 가라. 그리고 그 성을 향해서 쳐서 외치라 라고 하는 말씀에 정반대로 나아가던 요나의 모습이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소명을 원망한다거나 배 밑창에서 꼭꼭 숨어 지내던 그러한 모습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주의 성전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모습은 우리의 모습 닮아 있기도 하지만 이 아담으로부터 유다 멸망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범죄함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졌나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쫓겨난 땅에서도 은혜를 받도록 하셨습니다. 쫓겨났다고 해서, 혼난다고 해서, 징계를 받는다고 해서, 내 삶에 어려움이 닥친다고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 오히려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평화와 우리의 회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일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 때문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모습에서 신앙의 진리를, 중요한 신앙의 진리를 배워야 하겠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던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진리를 확실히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 그 어떠한 환경, 그 어떤 이유로 인해 환난과 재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체념하거나 굴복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둘째, 아무리 고통스러운 순간이라 할지라도 구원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섬기고 찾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나의 기도는 딱 여기까지입니다. 요나의 기도에서 찾아볼 수 있는 장점과 우리가 배워야 하는 모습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환난이 당할 때 감사하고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기도를 배우며 환난을 통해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 우리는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시 이 요나서 이 장을 찬찬히 묵상해 보시면 일 장에 나오는 선원들의 입장에서는 분통 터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사람들이 왜 고난을 당했죠? 그 사람들이 살려고 배에 있는 것, 물건들을 다 버렸거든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싣고 가는 모든 재산과 자기들, 예를 들어서 자기 사업, 아니면 자기 자녀, 자기 가족들, 아니면 자기 민족을 위해서 뭔가를 가지고 다녔을 텐데, 가지고 가는 중이었을 텐데, 그것을 잃어버린 막대한 손실이 누구로 인해서 벌어졌습니까? 요나로 인해서 벌어지지 않았나요? 그로 인한 막대한 손실에 대한 내용이 요나의 기도에는 없어요. 그들의 손실을 메꿔달라. 하나님, 제 잘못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없습니다. 게다가 니느웨를 둘러싼 상황이나 니느웨에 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의 기도도 드리질 않고 있어요. 무엇보다 요나의 기도에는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요나의 기도는 전부 다 나의, 내, 나, 나 중심의 기도일 뿐입니다. 여러분, 요나서의 중심 메시지가 뭡니까? 요나서의 중심 메시지가 기도입니까? 요나서의 중심 메시지가 환난을 당한 성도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만약에 그랬다면 요나서 이 장에 나오는 이 기도는 완벽한 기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완벽한 기도의 모델, 완벽한 기도의 샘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요나서의 중심 메시지는 다르지 않아요? 이스라엘의 구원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복을 다루고 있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자비와 구원은 이스라엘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믿고 회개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확장되어야 한다라는 것 아닙니까? 또한 요나의 고백을 빌어서 말해본다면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라고 하는 이 진리가 나에게도 진리라면, 고난당하는 요나에게 진리라면, 고난 속에서 다시 회복을 경험했던 이스라엘에게 진리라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 진리가 전해져야 한다라고 하는 바로 그 내용이 요나서가 쓰여진 이유가 아닙니까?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도망쳤지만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거듭났습니다. 그가 구원받을 만한 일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남아야 했던 이유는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라 요나의 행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 요나의 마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요나의 기도 때문이 아니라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경험으로 인해서 그와 같이 사랑받은 경험, 그와 같이 구원받은 경험, 그와 같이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경험으로 모든 민족의 사람들을 바라보면 안 될까요? 내가 받은 사랑으로, 내가 받은 구원으로, 내가 받은 은혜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냥 물고기 뱃속에서 소화당하는 것이 마땅한 존재이나 하나님의 은혜로 막아주셨다면 그와 같은 자비로 다른 사람을 만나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요나의 기도에는 아쉽게도 육체적인 구원과 개인적 차원의 구원만 담아 있습니다. 앞으로 요나서 삼 장, 사 장을 살펴보겠습니다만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를 기뻐하지 않죠. 오히려 화를 냅니다. 화를 내요. 그것이 요나서 사 장 일 절에 나오는데요. 게다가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께 역정을 냅니다. 그들을 왜 구원하셨느냐? 화를 내며 선지자가 하나님께 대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때 뭐라고 말하냐면요. 앞으로 이제 보겠습니다만 요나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야, 대단한 사람이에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자기를 향해 은혜를 베풀 때는 감사의 시로 구원은 여호와께 있나이다 이렇게 말하더니 그 동일하신 하나님의 자비가 내가 미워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것을 보더니 주여 내 목숨을 거두어 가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주님은 너희 아버지의 자비를 믿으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셨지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또한 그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나요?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가 그 힘 거저 받은 거 아니니? 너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너희가 구원받은 그 사실 거저 받은 것 아니니? 그러니 줄 때 생색내지 말고 거저 받은 것 거저 줌으로 말미암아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드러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요나서, 요나의 기도를 살펴봤죠. 요나서 이 장의 내용을 살펴봤는데 이 내용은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알려줍니다. 또 두 가지 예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우리가 닮아야 하는 기도의 모습이 담겨져 있고 또 다른 예가, 또 다른 모습이 있죠. 닮지 말아야 하는 그러한 기도의 모습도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좋은 예는 뭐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고 아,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우리가 결심해야 되는 내용은 뭐겠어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구원 체험을 통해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나쁜 예도 있죠. 우리가 닮지 말아야 하는 그러한 예도 있는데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자비에 있어서 민족주의와 선민의식과 자기중심주의를 넘어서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탕자의 형의 문제처럼 우리 집 나갔던 아들이 다시 돌아오니까 그 가운데서 잔치를 베푼 아버지를 향해 분노했던 그 형의 문제처럼 잃어버린 사람들을 향한 애정과 기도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사실. 오직 나, 내 사업, 내 건강, 내 구원, 내 자녀들의 형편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웃들을 위해서는 전혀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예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또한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셔야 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저희를 깨우치시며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간구하옵기는 저희 모두 진실함과 신실함으로 하나님 명하신 길 걷게 하옵시며 고난과 역경을 당한다 할지라도 기도하도록 도와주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성도들과 교회와 이웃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